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laughs> 그래서 지금 어, 일단 퇴근을 했고 어, 차를 아파트 기숙사에다가 주차를 하고 서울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근데 사실 저번에 이제 서울로 차를 끌, 끌고 갔, 갔었잖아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근데 그때 너무 심적으로 고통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이번에는 차를 어, 기숙사에다가 주차를 하고 어, 거기서 이제 버스를 타고 집으로 가볼 거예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서울까지. 그래서 일단 어, 아파트 기숙사까지 한번 안전운전해서 가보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
금요일날 퇴근을 할 때 기분은 좋은데 <laughs> 이제 일을 제가 이제 하는 일을 뭔가 깔끔하게 끝내고 가면 더 기분이 좋겠죠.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게 안 되니까 약간 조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어린이 구역이라서 길이 또 좁고 시속을 많이 내면 안 돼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조심해서 가야 돼요. 요새 날씨가 진짜 많이 쌀쌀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갈 때, 와, 자전거들 장난 아니다. 그래서 옷을 따뜻하게 입고 출퇴근을 합니다. 어, 좌회전. 아, 뭐. 근데 진짜 확실히 맨날 가는 길만 가니까 이게 좀, 어, 뭐라 해야 되지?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또 막상 이제 그 처음 가는 길로 가면은 좀 많이 헤매는 것 같아요, 제가. 음, 처음 가는 길도 좀 연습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럴 여유가 없어. 왜 저래? 잠시만. 처음으로 빵 눌렀어요. <laughs> 무서워. 음, 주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할 공간은 많네요. 여기가 아파트가 바자회를 해요. 금요일 날만 되면 바자회를 해가지고 한번 주차를 하고 보여드릴게요. 빨리 얼른 서울 가야 되는데.
이상하게 됐어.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도착을 했습니다. 아, 저는 이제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서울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한번 여기가 금요일날 아파트 장이 열거든요. 장이 열어서 한번 어, 보여드릴게요. 주차를 완벽하게 했습니다. 좀 여러 번에 걸쳐서 하긴 했는데 주차를 잘 했어요. 이제 저는 서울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가기 전에 여기가 장을, 장터를 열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 제 아파트인데 이렇게 장터를 열어요. 되게 사람 냄새 난다. 이거 슬러시도 팔고 뻐꼬치도 팔고 탕수육도 판다. 탕수육 맛있겠다. 묵도 팔고 김, 제가 좋아하는 김이에요. 젓갈류도 팔고 이렇게 먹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아, 근데 조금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튀김류. 이렇게 장터가 열어요. 뛰고 있어요. 버스를 타야 돼가지고 버스 타고 한번 가볼게요. 발걸음이 지금 아주 급하네요. 사실 지금 장터 찍을 시간이 아닌데. 보이시나요? 여기를 내려왔어요.
일 다시 이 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 예정입니다.
저는 그러면 버스 타고 서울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삼십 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 예정입니다.
근데 우리 어디로 가? 거기.